출애굽기 5장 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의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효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짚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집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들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애굽으로 돌아온 모세는 먼저 이스라엘 장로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나타나신 것과 그리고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을 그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돌보셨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셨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와 아론은 바로를 만나러 갑니다. 바로에게 광야로 가서 자신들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가겠다라고 말합니다. 1절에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에게 있어서 이들의 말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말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있을 수도 없는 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애굽 백성들의 노예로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한 나라의 주요한 많은 사업들이 계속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광야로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바로가 생각할 때 도저히 용납할 수도 없고 그들의 요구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모세와 아론으로 대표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듣고 그들의 노역을 더 무겁게 합니다. 예전에는 벽돌을 만드는 데 필요한 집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집을 주지 않고 예전에 만들었던 그 수요대로 여전히 벽돌을 만들라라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일들도 힘들었는데 이제 집도 주어야 되고 그리고 이때까지 만들었던 벽돌의 수요를 예전과 같이 그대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이런 조치를 듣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화가 자신들에게 미쳤다라고 생각했습니다. 18절 19절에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던 일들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에 보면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기 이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일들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고된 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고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들렸습니다.
그들은 모세가 오기 전에 굉장히 힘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지금 그 상황이 더 힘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로 말미암아 화가 자신들에게 미쳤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음 반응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것이었습니다. 20절과 21절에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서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들의 시선은 단지 지금 그들의 상황이 더 어렵게 된 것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시며 그리고 어떤 일을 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질 여력조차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지금 자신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 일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5장, 오늘 본문인 5장의 바로 앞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피셨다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어제의 본문 30절 31절에 보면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듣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그들은 머리 숙여 하나님을 경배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돌보고 자신들을 구원하는 그 일을 시작하는 그 시작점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하고 원망이 그의 마음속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당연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모세의 나타남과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은 처음의 결과가 그들의 삶을 더 어렵게 하는 것이었고 어쩌면 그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결과가 그들에게 나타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전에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들의 기도가 응답되었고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역사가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이 역사의 과정 가운데서 잠깐이지만 그들이 감당해야 될 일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삶에 더 힘든 일이 있었지만 이것은 그들이 감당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셨다는 것을 부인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들에게 보여주신 이적과 기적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모세를 보내셨고 그리고 자신들을 돌보셨다라는 것을 그들은 부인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장 그들의 눈앞에 예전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그들이 보인 반응은 불평이었고 원망이었습니다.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과된 이 고된 어려움의 시간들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조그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애굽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재앙을 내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고 그리고 이 애굽의 심판의 과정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애굽 땅에는 임하며 자기들이 속한 지역에는 임하지 않는 것을 그들의 눈으로 직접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닥쳐질 그 어려움의 시간들, 부가 더 힘든 시간들이 그들에게는 그렇게 길지는 않았을 것이지만 그러나 그들이 처음으로 보인 반응은 원망과 불평이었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우리가 기도하였고 그리고 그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실 때에 때로는 잠깐이지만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결과가 우리에게 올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힘든 시간들이 우리에게 닥쳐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의 마음에 순간적으로 불평의 마음들, 원망의 마음들이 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때가 바로 우리가 더욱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의 상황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부르짖고 부르짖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우리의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도움과 구원을 요청해야 될 때입니다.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찾아야 될 때입니다. 잠깐의 시련이 왔다고 해서 낙심하고 절망해야 될 때가 아닙니다. 그 어떤 때보다도 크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우리 눈앞에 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원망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들은 모세와 아론을 만났을 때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이런 원망과 불평은 또 다른 어려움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의 원망을 들은 모세의 처음 반응은 낙심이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그 본문에 보면 모세가 낙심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모세의 경우는 그가 낙심했을 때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니다. 하지만 우리 주위에서 항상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때로 우리의 원망과 불평을 들은 사람들은 더 깊은 낙심 가운데 빠지게 되고 그 낙심은 그들로 하나님을 찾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낙심 가운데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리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낙심으로 말미암은 다른 주위에 퍼진 낙심과 절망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그 일을 막기 위한 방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잠깐이지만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상황들을 아뢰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해 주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어려움의 시간들은 우리가 잠시 감당해야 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원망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상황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 이제 조금 있으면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들의 삶 앞에 펼쳐질 것처럼 우리의 삶도 인내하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때 우리의 삶에도 분명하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은총이 저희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렵고 힘든 순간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맞서 하나님 일하심을 방해하기 위해서 사단의 방해가 있을 때 하나님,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 찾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낙심 가운데 빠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상황을 하나님 앞에 아뢰며 모든 상황 가운데 길을 여시고 문을 여실 수 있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앞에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능력이 펼쳐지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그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